존 키 총리의 삼월 이십일자 주간 칼럼에 의하면 공공부문의 획기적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. 뉴질랜드 정부가 공공부문의 질적 향상을 위해 추진하는 세 가지 변화는 공공서비스 향상을 위한 성취 위주의 정책, 정부 주요 부처의 공무원 인원 감축, 여러 부처를 통합해 집중도와 경제 마인드를 갖춘 정부 부처 신설 등입니다. 세부 내용으로는 향후 삼 년에서 오 년간 공공부문 십 대 실천과제를 수립해 장기적인 복지 의존도를 줄이고 취약한 아이들을 돕는 실질적인 지원책을 마련할 것이라고 합니다. 아울러 주요 정부 부처의 상근직 공무원 수를 하향 조정할 계획이지만 교사, 의료요원, 경찰, 간수 등 최일선에서 발로 뛰는 공무원들은 포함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기업혁신고용부를 신설해 오는 칠월 일일 새롭게 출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한편 뉴질랜드 존 키 총리는 오는 삼월 이십육, 이십칠 양일간 대한민국 서울에서 열리는 이천십이 서울 핵안보 정상회의에 참가한다는 소식입니다.